안녕하세요. 저는 네덜란드에서 세 아이를 키운 엄마이자 공교육 천국 네덜란드 작가입니다. 저는 광주 MBC에서 일하던 중에 저희 남편이 네덜란드의 한 대학교에서 장학금을 받게 됐어요. 그 장학금이 집을 주고 생활비까지 주는 장학금이었기 때문에 아이들 데리고 한번 유럽에 가서 살고 싶더라고요. 그래서 과감하게 회사를 사직하고 1998년 네덜란드로 가게 됐죠. 그 당시에 큰아이가 7살, 둘째가 6살, 연년생 초등학교 아이들을 데리고 갔고, 제가 네덜란드에 갈 그 당시만 해도 한국의 네덜란드는 잘 알려져 있지 않았어요. 그러니 뭐 네덜란드 교육은 전혀 몰랐죠. 나중에 히딩크 감독 이후에 사실 네덜란드가 한국 사람들한테 조금 관심을 갖게 됐잖아요. 네덜란드 유학 가서 처음에는 유학생활 적응해야 되니까 뭐 아이들 교육 신경 쓸 틈이 없었어요. 그래서 유학생활 좀 적응하면서 이제 아이들 교육에 좀 신경을 써야겠다 그런 생각을 갖게 됐죠. 제가 네덜란드 가기 전에 이제 방송에서 교육 부분 담당 기자를 했거든요. 한국의 교육열, 입시열, 학구열 대단하잖아요. 그래서 큰아이를 초등학교 1학년 보통 학교를 보낸 게 아니고요. 추첨해서 가는 사립학교에 굉장히 어렵게 경쟁률을 뚫고 1학기 우리 초등학교 아이를 한국에서 보내고 지금 사실 네덜란드에 간 상태였거든요. 그런데 네덜란드에 살다 보니까 우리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긴 다니는데 학교 갔다 와서 늘 노는 게 일이더라고요. 가방 탁 던져놓고 동네에서 하루 종일 노는 거예요. 축구 차러 갔다고 아이들하고 물고기도 잡고 놀다가 밥 먹을 때쯤 아이를 찾으러 가도 어디 없어요. 그래서 아, 이래서는 안 되는데 그래도 좀 공부를 해야 되는데 이렇게 생각을 정신을 차리고 이제 아이들의 책을 좀 살펴보려고 하니까 아예 책이 없는 거예요. 네덜란드는요, 아이들이 가방이 없어요. 책을 안 가져가요. 그리고 책도 주질 않아요, 학교에서. 그래서 전 너무 답답한 거예요. 왜냐하면 우리 아이는 외국인이잖아요. 네덜란드인이 아니잖아요. 그래서 제가 하루는 한국 엄마 열성을 가지고 학교에 쫓아갔어요. 그래서 선생님한테 아니 우리 애는 네덜란드 애가 아니고 한국 애니까 아무래도 언어가 좀 달리지 않냐고. 그러니까 좀 책을 줬으면 좋겠다. 그랬더니 안 된대요. 네덜란드는 초등학생들 책을 학교에서 집으로 가져갈 수 없대요. 제가 막 사정을 하니까 그 아마 사회책이었던 것 같아요. 사회책 몇 페이지를 이렇게 복사를 해가지고 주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열성을 내서 그 사회책을 미리 우리 아이에게 좀 이해를 더 쉽게 해주려고 번역을 해가지고 아이한테 저녁에 미리 이야기해줘서 너가 학교에 가서 배울 때 엄마가 했던 이야기를 조금 그 단어들을 참조하면 너가 이해하기 쉬울 거야 이렇게 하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우리 아이를 뒤처지지 않게 하려고 열성을 다했는데 그 복사해 준 것을 한 번인가 두 번 해주더니 그 다음에는 안 가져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니 왜 복사한 거를 주지 않느냐 선생님한테 갔거든요. 그랬더니 선생님이 너희 아이와 네덜란드 아이는 차별을 둘 수 없대요. 다른 아이들은 책을 다 안 주는데 왜 너만 계속 아이의 그 책을 복사해서 달라고 하느냐. 사실 너희 아이 내가 보니까 굉장히 잘 따라와. 그러니까 이제 더 이상 안 가져가도 돼. 정말 네덜란드 초등학교는요, 아이들에게 천국이에요. 학교를 그냥 재미있어요. 가서 그냥 학교 공부하고 집에 와서는 땡 노는 거예요. 그런 네덜란드의 교육 현실은 어찌 보면 우리나라의 이 열성적인 한국의 초등학교와는 너무 다르죠. 사실 우리나라 아이들 보면 학교 갔다 와서 집에서 마음껏 놀 수 있는 아이들이 별로 없잖아요. 아이들이 학교 끝나면 나름대로 사교육기관에 여러 군데 가서 음악도 배우고 학습도 더 해야 되고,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사실 바쁘잖아요. 초등학교 때부터. 그런데 제 생각에 초등학교는 그렇다 쳐요. 아직 어리니까. 그러면 중고등학교 아이들은 어떻게 다를까? 제가 이제 좀 충격을 먹었던 게 뭐였냐면, 고등학교 아이인데 특별히 고3 아이들 이야기를 좀 하고 싶어요. 고3 아이들은 사실 우리 같으면 너무 여유가 없잖아요. 대학 준비를 해야 되니까. 그런데 네덜란드 고3 아이들은 제가 흔히 볼 수 있었어요. 학교 끝나면 그 잔디밭에서 누워서 막 놀기도 하고 도대체 고3인지 초등학생인지 구분이 안 가더라고요. 그런데 저희 아이를 보니까 더 그러는 거예요. 저희 큰아이가 고3 때 네덜란드는 이제 학교가 한 3시에서 5시쯤 보통 끝나요. 그러면 집에 오면 일단은 피곤하다 그러면서 실컷 미국 영화를 봐요. 우리 큰애는 정말 미국 영화를 좋아했거든요. 실컷 미국 영화 보다가 아, 이제 좀 피곤하다 그러면 또 뭐 하느냐, 기타를 실컷 두드려 쳐요. 얘는 전자기타 너무 좋아했거든요. 그러니까 고3인데 너무 여유 있는 그 아이를 보면서 전 얼마나 답답하고 얼마나 불안했겠어요. 한국 엄마가. 그래서 너 고3인데 그렇게 공부 안 해도 되냐고, 공부를 좀 해야 될 거 아니냐, 너 졸업시험 떨어지면 어떡하려고 그러냐. 그러면 항상 저희 아이들이 엄마한테 했던 이야기가 있어요. 엄마, 나를 한국의 아이들과 비교하지 마. 여긴 네덜란드고 네덜란드는 그렇게 공부 안 해도 대학을 가. 늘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사실 네덜란드 아이들이 고3인데도 그렇게 공부 스트레스를 받지 않았던 이유가 어디에 있었을까? 가만히 생각해 보니까요, 네덜란드는 대학 입시 경쟁이 없어요. 대학 입학이 아주 쉬워요. 그러다 보니까 고등학생들도 대학 때문에 스트레스를 많이 받지 않아요. 네덜란드 대학은 고등학교에 졸업시험을 합격하면 들어갈 수 있어요. 그 졸업시험이 eindexamen이라고 하는데, 졸업시험을 통과하는 자격증, 그 diploma만 있으면 어느 대학이든지 자기가 원하는 대학에 지원이 가능해요. 그리고 더 재미있는 거는 졸업 자격증을 가지고 30살까지 어느 대학이나 갈 수가 있어요. 물론 분야별로 고등학교 때 공부를 해야 갈 수 있는 분야는 나누어져 있죠. 그거는 나중에 자세히 더 설명을 하겠지만, 기본적인 고등학교 졸업장이 있으면 대학을 갈 수 있다는 거죠. 이러다 보니까 어떻겠어요? 고등학교 졸업장 그것만 따면 되잖아요. 그런데 고등학교 졸업장을 딸 수 있는 확률이 거의 90% 이상이 합격을 해요. 10% 미만이라고 그러더라고요. 떨어지고 나머지는 거의 다 고등학교의 졸업장을 합격을 합니다. 그리고 설사 10% 미만 아이들이 떨어진다 하더라도 나라에서 그 떨어진 아이들을 위한 구제 교육, 우리로 말하자면 재수 비용을 나라에서 대준다는 거예요. 참 기가 막히지 않습니까? 재수 비용이 얼마나 들어갑니까? 근데 재수 비용을 대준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 아이들이 떨어지는 과목에 한해서 다시 공부를 더 할 수 있는 비용을 나라에서 대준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가 원하면 고3을 다시 한번 다녀서 준비할 수 있고요. 뭐 이러다 보니까 머리 싸매고 대학을 가야겠다는 우리 같은 심한 대학 입시 경쟁률이 당연히 없어요. 네덜란드에서 이제 네덜란드 주부들하고 아주머니들하고 굉장히 교제를 많이 했거든요. 한국의 어떤 대학 경쟁률, 대학 입시율 이런 거를 이야기를 하면 늘 하던 이야기가 있어요. 아, 현숙, 그렇게 많은 사람들이 대학을 가면 도대체 누가 도로를 깔고 누가 빵을 만들고 누가 소를 키우고 누가 생선을 파니? 저에게 항상 이런 질문을 해요. 아무리 대학 교수가 훌륭해도 그 교수가 빵을 만들 수 없잖아요. 그렇죠? 아무리 의사가 훌륭해도 그 의사가 집을 지을 수는 없잖아요. 그렇다면 이 사회는 다양한 인력이 배출이 돼야 사회가 정상적으로 <laughs> 운영되는 게 아니니? 그런데 대학만 그렇게 많이 가면 안 되잖아. 저에게 늘 그런 이야기를 했어요. 왜? 항상 네덜란드 사람들 저에게 말했던 주 내용 중에 하나가 피라미드를 이야기했었거든요. 이 사회의 구조는 피라미드다. 피라미드 밑에 저변에 인력이 많이 필요하고 위로 갈수록 고급 인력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은데 대학을 그렇게 많이 가면 그 많은 인력들이 다 어디로 수용이 되냐 이거죠. 요즘 우리나라의 청년들 실업률이 심각하잖아요. 그 청년들 대다수가 대학을 나왔죠. 자기 직업을 갖고 일을 해야 되는데 하지 못하고 있잖아요. 참 안타까워요. 제가 네덜란드에 살면서 이제 우리나라 대학 입시에 얼마나 경쟁이 심한지를 이야기를 하고 사교육을 받아야 좋은 대학에 갈 수 있다 이런 이야기를 쭉 하면 그 네덜란드 주부들이나 학교 선생님들이 저희 가끔 이런 이야기를 했었어요. 너희 나라 학교 선생님은 퀄리티 수준이 좀 떨어지니? 정말 아니잖아요. 우리나라 학교 선생님들 정말 엄청 공부해서 최고의 실력을 갖춘 선생님들이잖아요. 그런 선생님들이 학교에 있다면 있는데 왜 사교육을 통해서 대학을 꼭 가야만 하느냐. 그러면 제가 그때 그 이야기를 했어요. 우리나라 대학은 약간의 서열화가 있다. 1등급의 대학이 있고 2등급의 대학이 있고 3등급의 대학이 있어서 얼마나 좋은 점수를 맞느냐에 따라서 단계별로 대학을 가기 때문에 좋은 대학을 가려고 우리는 공부를 한다. 이렇게 말을 하면 사실 이 말도 네덜란드 사람들에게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에요. 왜? 네덜란드는 대학에 서열화가 없어요. 제가 이제 공교육 천국 네덜란드 책을 써서 그런지 저희 가끔 자기가 네덜란드의 어떤 대학을 이제 진학하려고 하는데 그 대학이 네덜란드에서 어느 정도 위치에 있습니까? 이런 질문을 제가 받아요. 서열이 어느 정도나 이거죠. 그런데 네덜란드는 대학에 서열이 없고 그 대학에 무슨 과가 유명해서 무슨 교수가 있어서 그 대학을 찾아갑니다. 예를 들면 우리 한국에도 잘 알려져 있죠. 델프트 공대하면 어때요? 건축이라든지 공대 쪽이 굉장히 유명하잖아요. 그래서 그 공대의 어떤 분야에 공부를 하기 위해서 그 델프트 공대를 찾아가고 심지어 미국이나 영국에서도 옵니다. 왜? 그 대학에 그 공과대학이 유명하기 때문에. 마찬가지죠. 암스테르담 대학은 우리나라에 재즈 음악 하는 친구들이 참 많이 와요. 왜? 그 대학이 재즈 음악이나 그런 음악 쪽에 좋은 대학으로 알려져 있거든요. 그러니까 한 대학이 통째로 이름이 유명하다는 거는 네덜란드에서는 있을 수 없어요. 각 대학마다의 어떤 특별한 과가 그 교수가 인기가 있고 그 과의 어떤 특성이 다른 대학에 비해서 좋으니까 그 대학을 찾아가고, 네덜란드 학생들은 대부분 어떻게 가냐면 자기 집 주변에 근처에 대학을 가요. 이게 우리와 너무 다르죠. 사실 우리도 이런 대학이 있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죠? 우리도 대학에 서열화가 없이 내가 어떤 전공을 하고 싶어서 어떤 공부를 하고 싶어서 그 과를 찾아서 가는 풍토가 우리나라에도 들어왔으면 정말 좋겠다는 생각을 참 많이 했고요. 또 하나, 네덜란드는 공립학교가 정말 천국이에요. 유치원부터 중고등학교까지, 물론 대학도 그렇지만, 그래서 학교의 교육만 받으면 걱정할 게 없어요. 물론 직업학교, 이렇게 보통학교, 인문계 학교 이렇게 다양하게 나눠져 있지만, 사실 직업학교, 내가 공부할 머리는 없지만 여러 가지 직업을 배우기 위해서 간 직업학교 아이들도 거기만 졸업하면 장사하고 무역하고 뭐 세계적인 일을 하는데 영어 이 부분에서 전혀 어려움이 없어요. 네덜란드가 비영어권이에요. 네덜란드가 따로 있어요. 그런데 네덜란드가 전 세계에서 비영어권 중에서 영어를 제일 잘하는 민족으로 알려져 있어요. 그만큼 교육이 실제 사용하는 언어 중심으로 이루어진다는 거죠. 암스테르담에 엄청난 관광객들 오는데 암스테르담에서는 네덜란드어를 할 필요가 없어요. 영어면 다 통해요. 그래서 학교 교육을 신뢰를 하게 되는 거죠. 네덜란드는 초등학교를 졸업하면요, 가는 길이 달라요. 우리는 사실 중학교가 다 똑같잖아요. 중학교는 다 똑같은 교육이 이루어지죠. 고등학교에 가서야 이렇게 특성화가 있고 마이스터고가 있고 인문계가 이렇게 있지만, 네덜란드는 중학교부터 달라요. 그래서 초등학교 졸업하면 초등학교 졸업한 아이들의 60%는 직업 중고등학교에 진학합니다. 졸업생의 60%는 직업 중고등학교로 가는데 중학교 갈 나이가 13살이에요. 그러니까 13살 나이 때부터 이 아이들은 자기 직업을 어느 정도 향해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보면 제가 네덜란드에서 놀랬고 재미있었던 게 있었는데, 아이들이 높은 건물 입장 청소할 때 되게 멋지게 하면 아이들이, 네덜란드 아이들이 굉장히 그 직업을 동경을 해요. 그런 모습들을 보고 아이들이 어릴 때 나는 저렇게 높은 건물에 가서 유리창을 닦는 일을 해보고 싶어. 평범한 잡에 대한 아이들이 생각이 있어요. 그리고 그걸 준비하는 거예요. 네덜란드에 여행하시는 분들 보시면 13살, 14살 아주 어린 아이들이 목수일을 한다든지 여기저기에서 알바하는 모습을 아마 많이 볼 거예요. 그 아이들은 어릴 때부터 그 직업을 준비하면서 거기에 대한 실무를 익히기 위해서 가게나 이런 데 가서 벌써 일을 배우는 거죠. 그런데 인문계 진학률은 몇 퍼센트인가? 20%예요. 여기서 말하는 인문계는 대학을 가기 위한, 우리로 말하자면 4년제 대학인데, 네덜란드에서 말하는 4년제 대학 중에서 학문 연구 중심 대학이라고 그래서 영어로 WO로, 네덜란드 말로 VO, 그 대학에 갈 아이들은 20% 정도밖에 안 돼요. 정말 대학에 가서 학문을 연구하고 그런 아이는 20%이고 나머지 80% 중에 60%는 직업학교 가서 준비하고 또 20%는 실무 중심 대학에 가요. 이렇게 대학을 가는 아이들이 우리나라에 비해서 상대적으로 학문을 연구하는 아이는 많지 않죠. 그러다 보니까 네덜란드 부모들도 그래요. 어떤 생각을 많이 하게 되냐면 모든 아이가 공부를 잘할 수 없다는 것을 일찍부터 인정을 해요. 옆집 아이가 공부를 잘한다 그래서 내 아이도 공부를 잘해야 된다? No, 아니에요. 우리가 얼굴이 다 다르듯이 각자의 재능도 다르고 생각도 달라요. 그거를 어릴 때부터 네덜란드 부모들은 인정을 하면서 아이가 직업 중고등학교 하면 어때요? 아무렇지도 않아요. 내가 우리 아이가 공부보다는 어릴 때부터 뭐 만들기를 잘한다든지 뭐 다른 부분에 재능이 있으면 그거에 보내는 거예요. 자기 아이의 인생이잖아요. 그래서 네덜란드 부모들은 공부를 잘하고 못하는 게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더라고요. 전 네덜란드 살면서 많은 엄마들이 저에게 이런 질문을 했어요. 아이들 네덜란드 키우면서 좋았던 거에 뭐예요? 그러면 제가 첫 번째 말하고 싶은 거는 아이들이 너무 행복하게 학교를 다녔다는 거. 두 번째는 우리나라의 사교육비나 교육비 때문에 부모들이 너무 힘들잖아요. 엄마들도 아이들 교육비를 벌기 위해서 정말 일도 열심히 하죠. 사실 저희 남편이 유학생이었기 때문에 돈도 없었거든요. 정말 돈도 안 들이면서 우리 아이들을 키울 수 있었다는 게 너무 좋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가장 좋았던 게 뭐냐면 아이가 스스로 할 수 있는 교육을 받고 자랐다는 거예요. 그런데 이게 교육만으로 되진 않죠. 네덜란드 부모들이, 제가 지금까지 아웃라인으로 네덜란드 교육의 전반적인 걸 이야기를 했지만 가장 심혈을 기울이는 게 뭐냐면 아이가 어릴 때부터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키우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릴 때부터 아이들을 굉장히 강하고 독하게 교육을 해요. 어쩌면 이 교육이 태어날 때부터 하는 그런 교육인데 스스로 하기 위해서 아이와 엄마가 대화를 통해서 이 아이가 스스로 자립할 수 있도록 하는 거죠. 앞가림, 자기 앞가림을 잘하는 아이를 키워서 이 아이가 사회의 구성원으로 살아가면서 남에게 피해를 주지 않고 자기 일을 잘할 수 있는 그런 아이로 키우는 게 네덜란드 부모들의 목표예요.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도 이제 제 세 아이를 네덜란드에서 키우면서 내 아이들이 정말 네덜란드 부모들이 말하는 것처럼 남에게 피해 주지 않고 자기 스스로 자기 일을 알아서 잘하는 그런 아이들로 키우기 위해서 저도 나름대로 노력을 했지만 쉽지는 않았죠. 다행히 저희 세 아이가 잘 커주어서 큰아이는 네덜란드에서 정말 온전한 네덜란드 교육을 받았어요. 초중고, 대학, 대학원까지 나와서 지금은 암스테르담에 있는 넷플릭스 유럽 본부 법무팀에서 일을 하고 있고, 둘째와 셋째는 중간에 네덜란드에서 공부하고 나왔어요. 둘째와 셋째는 어찌 보면 네덜란드 교육과 한국 교육을 병행한 그런 교육을 받은 아이들인데, 그 아이들을 제가 보면서 아, 네덜란드의 스스로 하는 교육을 한국의 부모들에게 좀 알려주고 싶다. 네덜란드의 좋은 교육 환경, 교육 여건, 교육 이야기를 한국에 들려줌으로 인해서 우리도 정말 힘들어하는 이 교육 문제를 한번 엄마들하고 아빠들하고 이 교육 전문가들하고 함께 이야기해보고 나눠보고 고민해보고 싶어서 사실 이 유튜브를 제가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네덜란드 교육 이야기를 여러 부분 주제를 가지고 할 거예요. 오늘은 처음 개관이니까 전체적인 그 이야기를 하게 됐고요. 다음 강의에서는 유치원에 유급이 있는 네덜란드 교육을 한번 소개해 볼까 합니다. 유치원 학부모들 관심 있게 많이 구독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